반갑습니다. 우리들이 자랑스럽지요? 끝까지 해낼 수 있지요? 인수위가 시작되면서 우리는 얼토당토 않은 일들을 목격하기 시작했습니다. 대한민국 헌법에 국군 통수권자는 누굽니까? 대통령이죠. 대통령이 되기 전에 국방부와 군을 이동하라고 명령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헌법 파괴입니까? 아닙니까? 위헌적 행동을 했습니다. 뭐라고요? 그렇습니다. 인수위는 대통령 집무실 옮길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것은 불법입니까? 합법입니까? 집무실 옮기겠다. 사백억 원 든다. 그런데 그 이후에 끊임없이 끊임없이 추가되고 있습니다. 이 돈 누구 돈입니까? 누구 돈이라고요? 우리 돈을 뺏어가는 것을 뭐라고 합니까? 강탈이라고 합니다. 인수위가 시작돼서 대통령 취임하기도 전에 국민의 예산을 자기 마음대로 강탈해가면 이것을 용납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현재 대통령 영부인 김정숙 여사의 옷을 가지고 공격하고 있습니다. 오 년 동안 문재인 정부의 특활 비용은 평균 구십육억 원, 검찰총장 윤석열의 재임기간 이십 개월 동안의 특활비 백사십칠억 원, 말이나 됩니까? 김건희 수사하라고 촉구했더니 그 사람을 수사하고 있습니다. 말이 됩니까? 이것은 수사가 아니라 폭력입니다. 뭐라고요? 위헌, 불법, 은폐, 공작, 이런 식으로 시작하는 정권, 우리가 침묵하고 있어도 될까요? 새로운 세상은 부당한 것 앞에서 목소리를 내야만 그것이 우리에게 권리가 됩니다. 바로 오늘 우리는 바로 그 권리를 위해서 촛불 혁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뭉쳐야만이 새로운 세상이 옵니다. 여러분 옆에 있는 분들 서로 엄지손가락 내밀고 격려해 주십시오. 뜨거운 함성으로 격려해 주십시오. 우리는 물러서지 않을 것입니다. 부당한 현실에 목소리를 높이고 필요할 때마다 집결하고 행진해 나갈 것입니다. 선거에서 비록 패배했다고 얘기하지만 아닙니다. 우리는 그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모이기 시작한 것 맞지요? 우리에게 새로운 승리가 준비되어 있다는 것도 맞지요? 그것을 믿습니까? 믿습니까? 그러면 오늘 하루 또 멋지게 해봅시다. 고맙습니다.